특별계획구역으로 묶여 있어 대규모 개발만 가능했던 중랑구 면목역 일대에 소규모 자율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서울시 도시건축 공동위원회가 특별계획구역 3곳을 모두 해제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면목역 일대입니다. 2008년부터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온 곳입니다. 대규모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 지정했던 것, 역세권 인근의 난개발을 막기 위한 조치였지만 오히려 도시발전의 저해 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계획구역은 모든 사람이 동의를 하거나 그 땅을 한 사람이 다 사거나 이래야 개발이 가능한 사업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필지는 많고 하니까 동의가 잘 안되잖아요. 특별계획구역의 문제점이 또 이제 개별 건축이 안된다는 거예요. 특별계획구역에 맞는 계획만 건축이 가능하거든요.
면목역 일대 특별계획구역이 해제됩니다. 최근 서울시 도시건축 공동위원회가 면목생활중심권 지구단위계획 결정 변경안을 수정 가결한 것입니다. 이번 결정으로 면목역 일대 특별계획구역 3곳 모두가 해제됩니다. 소규모 필지 개발이 가능해지고 토지 소유주가 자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면부 개발을 위해서 규제도 완화됩니다. 15m였던 높이 규제가 24m로 느슨해지면서 사업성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면부 같은 경우에는 15m라고 하면 약 5층이잖아요. 근데 24m면 8층이거든요. 한 3개 층을 더 높이 지을 수가 있어요. 고시가 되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면부의 이제 건축 높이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분이 꽤 있거든요.
서울시는 면목역 특별계획구역 해제로 인해 일대 자율개발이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별계획구역 해제 고시는 대략 11월 말쯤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